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농촌브라더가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영상 시작합니다. 올해 우리 지역 임대사업소에 콩 선별기가 들어왔습니다. 백 퍼센트 선별은 아니지만 판매를 하려면 상 펴놓고 손으로 골라야 하는데요. 이렇게라도 선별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다행입니다. 설명을 들은 뒤에 직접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일단 수확했던 콩을 넣어줍니다. 메주콩은 논에 심었고요. 팔백 평 정도 심어서 구백사십 킬로그램 수확했습니다. 농약은 꽃필 때 해주고 수확할 때까지 안 했습니다. 약을 주기적으로 해줬다면 좀 더 좋아지고 보랏빛도 조금 덜 들고 수확량도 좀 더 나올 듯 합니다. 메주를 쓰는 데는 보랏빛이 있어도 상관없다고 하네요. 콩을 넣는 곳에 넣으면 조금씩 아래로 떨어져 채반의 구멍으로 콩들이 들어갑니다. 콩깍지와 이물질, 돌 등을 걸러주는 것 같아요. 채반을 통과한 콩들은 선별기 안으로 들어갑니다. 콩깍지와 이물질은 걸러졌지만 깨지고 크지 못한 콩들은 그대로 있죠. 컨베이어 벨트로 굴러가지 못하는 깨진 콩과 동그란 모양이 아닌 콩들이 걸러집니다. 이전에 하신 분들은 여기서 나오는 걸 버리고 갔더라고요. 저희는 챙겨가려고 마대로 받았습니다. 깨진 콩은 골라서 해먹을 수 있죠. 선별을 거친 콩들은 세 군데로 나눠집니다. 일 번이 상품 있는 콩들이 나오는데요. 깨진 콩들도 나오네요. 못난이도 조금씩 있고요. 이 정도만 돼도 만족합니다. 두 번째 나오는 곳은 자잘한 콩들과 못난이들이 나오네요. 팔 수는 없지만 집에서 해먹을 수는 있죠. 세 번째 나오는 곳 역시 중간과 조금 작은 차이가 있을 뿐 비슷한 콩들이 나오네요. 콩 선별기로 메주콩 선별하는 과정을 담아봤는데요. 백 퍼센트 만족은 아니지만 점차 보완이 돼서 백 퍼센트에 가까운 작업이 되겠죠. 구백사십 킬로그램에서 이것저것 작업하고 선별된 콩은 팔백 킬로그램 정도 나오네요.
메주콩 매입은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에 메주공장 같은 곳에서 매입을 해주는데요. 도시분들은 마트에서 사드시는 분들은 일 킬로그램에 칠천 원에서 일만 원까지도 가격이 다양하죠. 잘 사는 가격이 보통 육천 원 이상이죠. 저에게는 오백 원 더 받고 육천 원에 판매를 해도 큰 차이가 많이 있지 않죠. 하지만 사서 드시는 분들은 육천 원이면 괜찮지 않을까요? 택배비는 별도지만 꽃 피울 때 농약하고 그 이후에 농약하지 않고 재배한 메주콩 일 킬로그램에 육천 원에 구매를 희망하신 분들은 문자 주세요. 전문 업체가 아니고 일반 농사꾼이다 보니 택배하는 게 보통 일은 아니더라고요. 저는 어쩌면 택배 작업을 안 하고 여기서 판매하는 게 손이 덜 가지만 유튜브를 통해 좋으신 분들을 만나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이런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영상들을 통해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농촌브라더와 농촌의 모습 함께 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